네, 안녕하세요. 오케이. Okay. Let's practice reading Korean simple word. 오케이. Okay? 하마. 하마. 히포. 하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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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포. 퓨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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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퓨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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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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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롬, 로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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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롬, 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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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오션, 바다, 바 바 다, 바다 바다 씨 오션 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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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츠 트라우저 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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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팬츠 트라우저 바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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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들 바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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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드 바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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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outside 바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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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깥, 바깥, 바깥. outside 파티 파티 바디 바디바디바디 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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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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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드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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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드 오케이 심플 테스트 히포 하마 하 마, 히포, 엔, 퓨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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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마, Rome, 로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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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오션, 바다, 바다, 시, 오션, 바다, 팬츠, 트라우저스, 바지, 바지. 바지 니들 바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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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들 디아웃 사이드 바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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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아웃 사이드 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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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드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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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드 hipo h a m a hama pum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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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me roma roma sea ocean 바다 바다 pants trousers 바지 바지 needle 바늘 바늘 the outside 바깥, 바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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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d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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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nd 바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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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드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화이팅!